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데릭쌤입니다. 자, 오늘은 싱가포르 대학 비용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로 유학을 가는 분들이 어, 학비, 기숙사비, 생활비, 뭐 잡비 등 해서 총 얼마가 들어가는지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말씀드릴 부분이, 아버님들 그거 아시나요? 이 유튜브는, 저 데릭쌤 유튜브는 절대 공유해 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특히 누구한테? 그 옆에 계신 어머님들한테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어, 돈을 버는데 또 집에 와서는 또 너가 자식 교육에 뭐 관심 있냐 뭐 이런 소리 들으면서 그럴 필요 없잖아요. 싸우지 마시고요. 요 맥주캔 하나 딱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비디오를 신청, 이 유튜브 신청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쭉쭉쭉 들어오실 거예요. 절대 어머님들한테 공유해 주시면 안 됩니다. 대학은 NUS, NTU, SMU, SUTD 네 개 대학을 중심으로 예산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US, 어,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현재 아시아에서 넘버 원의 학교입니다. 세계 랭킹도 높고 만족도 되게 높은 학, 학교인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학비는 이만 싱가포르 달러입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천 원을 계산하면 이천만 원 정도 들겠죠. 물론 의대나 치대 같은 경우는 연간 칠만에서 팔만 불 정도가 나옵니다. 엄청 비싸죠. 근데 아버님도 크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 아이가 정말 잘해서 의대나 치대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집을 팔아서라도 우리가 보내야죠. 근데 우리 아이들이 도와주진 않을 거예요. 그, 그 <laughs> 정도의 최상위권은 아니니까 괜시리 걱정, 미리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기본적으로 가게 되면 기숙사 비용은 사백에서 팔백 싱가포르 달러입니다. 그러면 일 대일로 계산하면 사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가 기숙사 비용이 나오고, 그 비용의 차이는 레지던스 홀이라는 게 있고 레지던스 칼리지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좀 비용이 많이 나와, 나눠지는데 저 생각에는 어딜 가셔도 만족도는 높습니다. 그리고 생활비는 식비 포함해서 대략 저희 학생들 천 불 정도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 표가 보이시죠? 이 표는 뭐냐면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 아마 찾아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빨간색 표시에 있는 내용들이 실제로 저희 한국 학생들이 입학을 하면 tuition grant라는 정부 장학금 내 정부 보조금을 받아서 실제 납입하는 금액이 이만 불대고, 옆에 노란색 표시되어 있는 거는 아, 난 tuition grant 받기 싫어. 아, 나 안 받아도 돼. 정말 그러신 분들이 요 근래는 좀 꽤 있으세요. 그런 분들이 실제로 납부해야 되는 금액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제 두 번째 엔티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양공과대학이고 싱가포르가 좀 서울보다 조금 크거든요. 보면 중앙에서 서쪽, 서북쪽에 가면 NTU 캠퍼스가 있는데 서울대보다 좀 더 클 거예요. 안에 버스가 셔틀버스 계속 돌아다니면서 아이들이 강의를 듣거나 기숙사에 갑니다. 여기도 비용은, 국제학생 비용은 tuition grant 받게 되면 대략 이만 홍 싱가포르 달러 정도가 나옵니다. 기숙사비도 웹사이트에 보면 삼백구십오에서 칠백팔십오, 약간 좀 엔유에스보다 조금 싸다라는 거, 한 십오 불 정도 싸게끔 보이는데 대략적으로 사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 사이가 들어가겠죠. 생활비도 식비 포함해서 대략적으로 한 천 불 정도 나옵니다. 또 여기 엔티유도 의대가 있습니다. 의대인 경우에는 한 팔만 구천 불, 한 구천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아시죠? 딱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아이들 안 도와줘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 똑같이 빨간색 표시를 해놨는데 실제 저희가 tuition grant 받으면 납부하는 금액들이에요. 요거 표시를 해드렸고요. 다음 SMU Singapore Management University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어디냐면 오차드 로드랑 완전 시내죠. 쇼핑 중심에서 쭉 시티홀로 내려오는 거리가 있습니다. 이게 오차드, 오차드 로드인데 그 길상에 있고 양옆에 SMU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학생들 어떻게 다니냐? 자, 지하도시가 있는 개념이에요. 위에 보이는 건물이 다가 아니에요. 밑에 지하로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SMU 학생들 그쪽으로 다 다니고 있고, 저희 국제학교 학생들 학비는 대략 연간 이만 육천 불 정도 됩니다. 일반 NUS, 엔티유보다는 한 육천 불 정도 더 비싸죠. 그리고 기숙사는 시설이 좀 작아서 일 학년 정도만 의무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이, 삼, 사 학년들은 지하철을 타고 엠알티라는 걸 타서 외곽에 가서 방을 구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방값은 천 불 정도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여차저차해서 비용이 나가고요. 어, 에스엠유에서 잠깐 설명드리면 경영대학으로 시작했지만 현재는 경영학부, 경제학부, 사회과학학부, 어, 법학부, 그리고 컴퓨터 사이언스 학부까지 학교가 계속 팽창되는 학교라 보시면 됩니다. 아마 싱가포르 국립대에 관심 있는 분들 SMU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비용은, 생활 비용은 조금 더 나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저 엔티유는 시골에 있어서 커피를 먹어, 마셔도 그냥, 어, 그냥 canteen에 있는 학생 식당에 있는 <laughs> 커피를 마신다면 에스엠유에서는 좀 나오면 바로 스타벅스가 있거든요. 그럼 아무래도 그 비용이 좀 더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천오백 불 정도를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안 쓰지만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쓴다라는 거. 이 표를 보시면 간략하게 나와 있죠. 다 빨간색 표시가 저희가 내는 학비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에스유티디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유티디는 싱가포르 세 번, 네 번째 학교지만 이거는 공과대학입니다. 여기 디자인이라고 하면 설계, 공학적인 설계를 의미하는 거지 우리가 말하는 산업 디자인 그런 쪽은 아닙니다. 자, 학비를 보게 되면 대략 삼만 불 정도 됩니다. 기숙사 비용은 이 인실 기준은 육천에서 구천 불 사이예요.
싱가포르 달러. 생활비는 대략 여기도 천 불, 천 불에 천이백 불 왔다 갔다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치는 어디에 있냐면 아까 싱가포르이 서울보다 조금 크다 말씀드렸잖아요. 제일 먼저 도착하는 데는 당연히 공항이죠. 공항 옆에 있어요. 거기에 보면 왜 이 위치가 중요하냐면 싱가포르는 계획도시답게 엑스포라는 전시장을 만들어 놓고 그 옆에 에스유티디라는 대학을 만들어 놓고 그 주변이 다 싱가포르 데이터 센터들이 몰려 있어요. 싱가포르 금융이 유명하죠. 금융회사들의 데이터 센터들이 대부분 그쪽에 몰려 있어서 이 에스유티디도 같이 만든 거예요. 그 그쪽 수요가 많아서 취업도 너무 잘 되는 학교니까 혹시 내가 공과대학 쪽 고민이 된다? 반드시 좀 기대를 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학비 보시면 삼만 천사백 불에 나오죠. 그게 외국인 저희가 내야 되는 학비라 보시면 됩니다. 자, 좋아서 정리를 해드리면 싱가포르로 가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평균적으로 학비는 이만에서 삼만 불 사이다. 즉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사이다라고 느끼시면 되고, 기숙사비, 생활비, 잡비 다 포함해서 총 비용이 어느 정도 나오냐, 여기 표 보이시죠? 저를 좀 여유 있게 놓습니다. 항상 아시잖아요, 아버님들. 우리 이 피 같은 이게 나가잖아요. 그렇다고 너무 비용이 없는 거로 예산을 짜시면 너무 힘드세요. 여유 있게 짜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보시면 총 비용이 엔유에스는 한 삼천만 원 정도, 그 에스엠유나 SUTD 가면 한 천오백만 원 더 추가하는 걸로 저 작성을 해놨으니까 저 참고해서 잘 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앞에서 잠시 언급해 드렸지만 tuition grant라는 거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 좀 하고 넘어갈게요. 우선은 tuition grant는 뭐냐? 싱가포르 정부가 외국인 학생한테 지급하는 싱가포르 보조금 내지는 장학금이에요. 왜 장학금이라 말씀드리냐면 예전에 싱가포르 국립대학 계열에 들어가면 모두 다 줬던 금액이었는데 현재는 다 주진 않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학생들이 받고 한 십 퍼센트 정도 학생은 못 받는 친구들이 나온다는, 신청을 했는데 안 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장학금 개념으로 약간 번져가고 있는 거고, 또 요 근래에는 어, 난 tuition grant 신청 안 합니다 라는 친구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tuition grant라는 신청을 받게 되면 다른 조건 하나도 없고 싱가포르 회사, 싱가포르에 남아서 삼 년간 일하는 조건이 붙습니다. 난 그 조건 싫어 해서 나가는, 그걸 안 받는 친구들이 있죠. 그건 이제 아버님들이 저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고, 아, 뭔가, 뭔가 있는 분들, 그쵸? 예, 그런 분들이 한다면 그런 것도 고, 음, 고민해 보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대나 치대, 가게 되면 tuition grant를 받아서 아까 전에 팔만 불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오 년에서 육 년 정도를 근무하게 됩니다. 근데 아시잖아요. 의대는 졸업하면 내가 전문의과에 가기 위해서는 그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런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아, 난 tuition grant 받았는데 나중에 난 나가고 싶어. 난 이거 이행 안 할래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내가 받은 금액과 이자까지 포함해서 상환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자가 비싸지는 않아요. 그거는 대략적으로 내가 대학교 졸업한 시점에 한번 고민해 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우리 아이들이 도와주면 싱가포르 국립대 갑니다. 그러면 아버님들도 해피하고 어머님들도 해피한 그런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아셨죠? Let's go 공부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은. 네, 그만 데릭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